자, 진주 들어갑니다. 밀어붙이는 진주. 진돌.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진돌. 백전노장 진주지요. 자, 계속 밀어붙이는 진돌. 진주의 대치기. 밀고 들어가는 진돌. 진주의 들치기. 다시 밀어붙이는 진돌. 엄청 밀어붙입니다. 계속 밀고 들어가는 진돌. 아, 엄청난 공격력인데요. 청소 진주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다시 밀어붙이는 진돌. 진주가 잘 받아냈고요. 다시 밀어붙이는 진돌. 진돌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네. 제11경기 멋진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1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